안녕하세요, 하루한장입니다. 오늘은 어, 연출팀 막내를 한번 그려보기로 했고요. 연출팀 막내가 음, 슬레이트를 치기 위해서 허겁지겁 달려오고 있는 모습을 제가, 모, 제가 보고 있는 모니터로 보고 있는 음, 설정을 해서 그림 한번 그려봤고요. 슬레이트는 화면과 영상과 음, 사운드를 싱크를 맞추기 위해서 슬레이트를 친다 보시면 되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간혹 이제 슬레이트를 액션 사인에 맞춰서 초반에 치는 경우도 있고, 여의치 않은 경우에 이제 컷을 외친 이후에 끝, 마무, 마지막에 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럼 제가 그려본 그림의 설정은 이제 엔드 슬레이트라고 해서 컷 이후에 음, 슬레이트를 치는 상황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참고로 이제 이 지금 슬레이트를 치고 있는 연출팀 막내는 저랑 같이 전작품에서 같이 작업을 했던 경험이 있는 친구인데, 그때는 조감독과 소품팀의 관계로 만났었어요. 어, 그랬다가 지금 이 작품의 조감독으로 있는 형의 학교 후배이기도 하고 연출팀의, 어, 연출팀으로 한번 영화의 작업을 참여하고 싶다는 의지를 강력하게 어, 나타내서 같이 이번 작품의 연출팀 막내로서 다시 한번 만나게 됐는데, 어, 아무래도 저랑 가장 많이 부딪히는, 제가 잔소리 제일 많이 하는 스태프 중에 한 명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후반 편집 시, 어, 과정에서 이 어쨌든 원활하게 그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슬레이트 넘버에, 그러니까 컷 몇 씬에 몇 번째 컷에 테이크가 몇 씬지를 제대로 음, 기록을 해야 그 용이한 작업이 용이하거든요. 그럴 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제가 음, 슬레이트 컷 넘버나 테이크 넘버 같은 것들을 틀렸을 때 막 잔소리를 하고, 슬레이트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을 때 또 막 이런저런 잔소리를 하곤 하는데, 솔직히 그렇게 막 요즘은 또 이 사운드와 영상의 싱크를 자동으로 잡아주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슬레이트가 들어가지 않았다고 해서 이렇게 막 노발대발하지 않고 잔소리하지 않아도 되는데, 아무래도 제가 좀 옛날 사람이다 보니까 조금 그런 것에 좀 예민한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필요 이상으로 제가 좀 잔소리도 많이 하고 싫은 소리도 하는데, 참 그렇게 성격이 좋지 못한 저와 작업을 하는 데도 있어서, 함에도 불구하고 잘, 그래도 참 열심히 잘 해주고, 또 이 일 외에도 의상분장 담당을 하면서 의상분장 팀과 감독님 사이에서 연결고리 가교 역할을 하는 업무도 수행을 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덕분에 현장이 잘 굴러가고 있고 또 잘 하고 있다는 말을 좀 이 영상을 빌어서 한번 해주고 싶었거든요. 참고로 이 그림은 제가 스태프를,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 이 그림은 스태프를 그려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첫 번째로 그린 그림이긴 합니다. 근데 좀 제가 좀 연출 막내 친구를 놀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좀 우스꽝스럽게 화면 밖에다가 이미 카메라는 녹화를 마쳤는데 뒤늦게 엔드 슬레이트를 치려고 하는 그 모습을 화면 음, 좀 놀려주려고 그림을 그렸는데요. 그리고 엔드 슬레이트 칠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정상적으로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아래로 바꿔서 쳐야 되거든요. 어쨌든 초창기에 조금 실수를 했던 연출팀 막내 친구를 좀 놀려주기 위해서 그림을 그렸는데, 이 영상을 빌어서 어, 지금 이제는 정말 능숙하게 잘하고 있고, 이제 앞으로 남자 이제 한 절반 넘게 왔는데 나머지 회차도 좀 즐겁게 작업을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그리고 또 성격 나쁜 저와 함께 일하느라 고생이 많다, 그 미안하다는 말을 또 고마움과 미안하다는 말을 한번 남기, 음, 전하기 위해서 음, 이 영상을 한번 만들고 업로드를 해봅니다. 아무쪼록 즐겁게 촬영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요. 기회가 되면 제가 더 멋진 그림으로 다시 한번 그려주겠다는 약속을 이 영상을 통해서 해봅니다. 어, 감사합니다.